감사 박수 준비!
야!
시작!
감사 하니 행복해요. 감사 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야!
감사 박수 준비! 야! 감사 박수 시작! 감사 하니 행복해요. 감사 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야!
감사 박수 준비! 야! 감사 박수 시작! 감사 하니 행복해요. 감사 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 박수 준비! 야! 시작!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야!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Okay, salamat po na.
5, 6, 7, 8, 9, Cảm ơn
អរគុណជីរ៉ាសាបាយអ៊ីចិត្តអរគុណជីរ៉ាសាបាយអ៊ីចិត្តអរគុណជីរ៉ាសាបាយអ៊ីចិត្តអរគុណជីរ៉ាសាបាយអ៊ីចិត្តយេ
박수 박수 준비! 시작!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 박수 준비! 시작!
예, 거, 에, 러, 구, 시, 주, 안, 네, 거, 에, 러, 구, 시, 주, 안, 네, 거, 에, 러, 구, 시, 주, 안, 네, 거, 에, 러, 구, 시, 주. 야! 박수 시작!
감사 박수 준비.
야! 감, 사, 하, 니, 행, 복, 해, 요, 감사, 하니, 행복, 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야!
야!
왜, 마, 레, 요, 둘리, 마, 사, 유, 외, 마, 레, 뇨, 둘리, 마사뉴프, 외, 마, 레, 뇨, 둘리, 마사뉴프, 외, 마, 레, 뇨, 둘리, 마사뉴프.
야!
감사하니 행복해요. 그렇습니다. 행복하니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하니 행복하죠. 제가 행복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참 많이 만나봤는데요. 그 처지와 형편이 나아져서 살만하니까 행복하다고 하는 사람 제가 못 봤습니다. 그 행복은요, 곧 또 불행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렇지만 어떤 처지 형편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행복해 하더군요. 여러분, 아직도 행복해야 감사하다고 하십니까? 하지만 우리 청량리 밥퍼 현장, 그리고 시한부 인생들이 살아가는 우리 다일천사병원에서 이 감사 박수가 지금 매 날마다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분들 가운데는 처음에는 동의가 안 됐대요. 아이고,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하지. 감사할 일이 없는데 어떻게 내가 감사하니 행복해요를 말해요. 그러던 분들 가운데에도 박수를 하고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니 아, 정말 감사하니 행복해요가 깨달아지더라는 거예요. 그 깨달음은 머리로 이해가 돼서 하는 게 아니에요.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내려와야 이게 터져나옵니다. 여러분, 머리에서 가슴까지의 여행, 이 힘찬 감사 박수로 한번 시작해 보시죠. 해볼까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감사하니 행복해요. 야!